우리공화당 시월 삼일 전국적 동시다발적 문재인 파쇼정권 퇴진 시위 계획. 우리 공화당이 시월 삼일 개천절을 앞두고 시월 삼일 집회 계획을 확정했다. 문재인 파쇼정권의 강압적, 무법적인 시월 삼일 집회 원천 봉쇄, 탄압이 가해지고 있는 가운데 우리 공화당은 시월 삼일 전국적, 동시다발적 문재인 파쇼정권 퇴진 시위에 돌입하기로 했다. 우리 공화당의 열세 개 시도당이 있는 열세 개 전국 각 시도에서 문재인 파쇼정권 퇴진과 박근혜 대통령 즉각 석방을 위한 일 인 시위를 진행할 것이다. 전국 동시적인 오후 두 시 기자회견이 개최되고 서명대 활동과 전국적 차량 시위 투쟁도 함께 병행한다. 전국 열세 개 각 시도에서 각 아홉 대의 차량들이 차량 시위를 한다. 광화문 광장을 중심으로 한 대규모 총괄적인 집회는 취소한다. 서명대 활동과 일 인 시위를 할 때는 철저한 방역 준비를 갖추고 일 인 시위는 각 인원마다 십 미터 이상 간격 유지를 철저히 준수할 것이다. 전국적 동시다발적 우리 공화당 투쟁의 예상 참여 인원은 사만 명이다. 우리 공화당의 모든 투쟁은 철저히 법적 한도 내에서 진행하여 당원들의 피해가 전혀 없게 할 것이다. 초법적으로 헌법이 보장한 국민의 기본권을 무시하면서 시월 삼일 개천절 집회를 원천 봉쇄한다는 문재인 파쇼 독재 정권이다. 차량 시위까지 면허를 취소하겠다고 법적 근거도 없이 탄압을 가하는 문재인 파쇼 정권에 맞서 우리 공화당은 결코 굴하지 않고 국민의 저항의 목소리를 대변할 것이다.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팔일 우리 공화당 대표 조원진, 천만 인무죄 석방본부 허평환, 우리 공화당 당원 및 본부 회원 일동.